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어쩜 이렇게 커팅이 화려할까? 진짜 예뻐요.
과연 엄마의 컬러는?
토파즈, 토파즈.
아이보리의 라이트 토파즈. 예쁘다.
음, thank you, thank you. 돈을 넣어주는 거지.
<laughs> 우와, 너무 예뻐.
완전 부들부들. 너무 예쁘다. 오, 와, 센스.
어, 습기 제거제. 예쁘다. 진짜 고급스럽다.
너무 예쁘다. 나 색깔 너무 잘 골랐다.
여기 사무실 스튜디오인데 구석탱이에서 <laughs> 라방하려고. 오늘 제작 주얼 지갑 런칭 하루 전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스타로 라이브 좀 짧게라도 진행하려고. 내일 런칭하는 제품들. 워낙 이게 컬러가 많고 일 대일 커스텀 제작이다 보니까 문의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화이팅!
지금 어, 제작 지갑 런칭하기 한 삼 분 전이에요. 와, 너무 떨립니다. 이럴 때일수록 제가 시간 맞춰서 오픈하고 주문건 제대로 체크해야 되거든요. 너무 떨려요. <laughs> 여러분들도 떨리시겠죠? 아, 진짜 곧 오픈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은 습하고 더운 날이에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우산 가져왔어요. 소나기가 요즘 많이 내려서. 어제 제작 지갑 런칭하고 진짜 다들 엄청 빨리 주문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며칠 걸리겠다 했는데 거래처 사장님께서 조금이라도 바로 출고할 수 있게 작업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런칭하고 다음 날인데 오늘 일부 출고 가능해졌어요. 너무 예쁩니다. 이제 검수 싹 하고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예요.